중앙선거여론조사 공정심의위원회는 선거 여론조사 결과의 객관성과 신뢰를 높이기 위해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지난 이천십사 년에 만든 선거여론조사 심의기구입니다. 중앙선거여론조사 공정심의위원회는 지난 유월 삼십일 오전 아홉 시 삼십 분 국회의원회관에서 선거여론조사 기준 개정을 위한 공청회를 열었습니다.
저희, 저희가 지금까지 선거 여론조사 기준이나 홈페이지 등록, 불법 여론조사 신속 공정하게 심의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같은 일시, 같은 표본을 조사했음에도 불구하고 서로 다른 여론조사 결과가 나오는 등 국민들의 신뢰성이 여전히 높지 못한 것이 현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에 대해서 저희가 어, 제이십 대 국회의원 선거에 적용할 선거 여론조사 기준을 개정하기 위해서 오늘 공청회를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선거여론조사 기준 개정안은 내년에 있을 제이십 대 국회의원 선거를 위해 마련됐는데요. 이번 공청회에선 선거여론조사에 관한 표본 크기 설정 문제, 상대적으로 표본이 적은 이십, 삼십 대 계층의 가중치 적용 등의 문제가 논의됐습니다. 또한 이번 토론의 발제를 맡은 이기재 중앙선거여론조사 공정심의위원회 위원은 선거여론조사 기준 개정안을 개관하고 공표 보도되는 여론조사의 경우 최소 표본수와 응답률, 가중값 배율 등에 대한 구체적인 수치 기준이 필요함을 역설했습니다. 이날 토론은 새누리당 배덕광, 새정치민주연합 우상호 국회의원, 서울대 이준웅 교수, 에스비에스 현경보 부장, 한국리서치 김춘석 이사, 모노리서치 이민호 이사 등 여섯 명이 토론자로 참석해 공정한 선거 여론조사에 대한 다양한 의견들을 논의했습니다. 이번 행사를 준비한 중앙선거여론조사 공정심의위원회 김영원 위원장은 객관적인 선거여론조사는 민주주의를 지탱하는 힘이 됨을 밝히며 선거여론조사의 공정성을 담보한 다양한 대안을 기대했습니다.
신뢰성을 확보하는 것을 목적으로 당 배덕광 새정치민주연합 규정이 공개되는 생산적 대안들이 건강과 행복이 늘 함께하시기를. 공표 보도를 목적으로 하는 선거 여론조사에서 지켜야 할 적정 표본 크기, 할당 추출 보정을 위한 가중값 허용 기준, 과거 선거 자료를 적용한 선거 예측 조사의 공표 방법 등에 대해서 중점적으로 논의하게 될 것입니다.
이날 공청회에 참석한 중앙선거관리위원회 김용희 사무총장은 축사를 통해 중앙선거여론조사 공정심의위원회가 일 년이라는 짧은 시간 동안 공정하고 객관적인 선거여론조사 문화에 중요한 밑거름이 됐음을 밝혔습니다.
오늘 공청회에서는 그러한 문제들을 여과 없이 드러내서 다시 한번 우리가 어떤 기준을 가지고 다음 선거를 마련 준비해야 될 것인가 하는 것에 대해서 또 깊은 고민과 전문가들의 의견을 듣는 자리가 되었으면 합니다.
오늘 공청회의 논의를 바탕으로 중앙선거여론조사 공정심의위원회는 오는 구월 이십육일까지 선거여론조사 기준을 공표할 예정입니다. 이상 NEC뉴스 이승은이었습니다.